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또 5월 29일입니다. 이 매실, 유기농 매실밭에 왔습니다. 매실밭이 매실이 비 맞아 갖고 잎에 이제 빗물이 툭툭 그래 있는 건데, 방울방울 져가 있는데, 매실이 아직까지는 이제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확하는 6월 20일 이후까지도 괜찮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난해는 워낙 가물어 갖고 5월 달에 비가 하나도 안 왔습니다. 5월 달에. 그래 갖고 6월 달에도 5월 달에 비가 하나도 안 오니까 매실 알맹이가 물을 안 주니까 다 떨어져 버렸는데, 그래서 작년에는 매실 수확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매실 이렇게 두둑두둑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는 나무들이 있는데, 옆에 나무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는데, 이 매실이 이렇게 조금씩 이래 들어가면서 약간 함몰되면서 갈색으로 되면서 이제 떨어지는데, 이게 이제 복숭아 씨살이 좀벌레 피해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이제 복숭아 씨살이 좀벌레 영상을 올리는데, 이 나무에 있는 것들도 이 나무는 거의 다 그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복숭아 씨살이 좀벌레는 까만색으로 파리는 아니고 하여튼 파리 정도 크기로 이제 아주 날아다니면서 그 벌이 수정하듯이 이 복숭아 씨살이 좀벌레가 매실에 전부 다 알을 까버립니다. 일단 영상을 잠깐 스톱하고 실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전지가위로 자르면은 매실 그 씨앗 안에 이렇게 하얀 밥알 정도 되는 벌레가 한 마리씩 이제 한 마리 딱 한 마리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매실나무는 자기 씨앗에 이제 핵이, 매실의 핵이 이제 없어졌으니까 더 이상 영양 공급을 할 그 조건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떨궈 버립니다.
예, 이게 이제 우리가 황매실을 많이 쓰면서 청매실 쓸 때는 이게 좀 덜했는데, 황매실을 이용하고부터는 매실이 익을 때까지 이제 하면서 놔두면서 이 복숭아씨살이좀벌레가 이게 아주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확산돼 갖고 전국의 매실, 특히 유기농 매실 농장에는 거의 수확을 못하게 할 정도로 이게 이 벌이 저, 저, 음, 그, 다 피해를 줍니다. 이게 2013년도에 진흥청에서 어떻게 이걸 발견을 해 갖고 유기농 매실이 자꾸 워낙 피해를 보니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걸 발견해 갖고 알려진 겁니다. 아직은 이제 5월 20일이라 갖고 이 피해가 심한 거는 이제 이런 많이 이미 떨어지고 시작했는데, 아까 제 본 나무, 그 나무는 우선에 와갖고는 그렇게 피해가 좀 적은 것 같은데, 일단 6월 20일까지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여도 보면은 이렇게 쪼글쪼글한 것들은 다 안에 벌레가 들었는 겁니다. 여도 밑에 풀숲에 매실 알맹이들이 잔뜩 떨어져 있습니다. 그 매실이 지금은 많이 뭐 수요가 많이 적어졌다는데, 그 매실 농장 대단위로 매실 농장 하는 경남 쪽에는 다 매실 이제 그만두고 워낙 안 팔리니까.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이게 97, 8, 8년도, 9년도 이 정도에서 이제 허준 드라마 나오고 엄청 매실이 유행을 탔는데, 그때 매실을 맛있고 좋다고 많이 먹었는데, <laughs> 그때 매실이나 지금 매실이나 매실은 매실입니다. 그 나중에 이제 매실청 담고 각종 효소 담으면서 TV에 패널로 나온 분들이 설탕이 효과가 있니 없니, 뭐 2가당이 되니 1가당이 되니 막 이래갖고 설탕 절여 갖고 별로 효과가 없단다. 근데 그거는 이제 달을 보는 게 아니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고 한 얘기고, 매실을 설탕에 절이는 것은 설탕물을 먹자고 하는 것이 아니고 매실의 구연산 성분을 추출하고 설탕의 높은 당도에 이제 보존하기 위해 갖고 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온 분들이 조리사든지 영양사든지 뭐 이런 분들은 다 뭐 효과 없다고 이래 갖고 사람들이 이제 효소에 대해 갖고 많이 멀어졌는데, 효소 그 기본 재료의 효과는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효과는 있습니다. <laughs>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